이런 우편이 와서 제가 서면결의서, 그러니까 미리 자기의 의견을 제출하는 서면결의서가 왔길래 그거 가지고 이제 이 총회 전에 사람들의 표수를 변동시키기 위해서 이 총회를 주최하는 측하고, 그러니까 조합 사무실, 예, 조합 사무실하고 조합원들 중에 뭔가 변경을 요구하고 싶은 사람들 사이에 나눠진 분파가 그 조합원들에게 계속 문자를 보내서 좀 피곤하게 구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저의 평수보다 낮게 가기 때문에 돈을 돌려받습니다. 예. 그래서 이자율 변동이든 뭐든, 그리고 저는 그렇게 큰 금액을 넣어놓지 않아서 그 대출받은 게 아니라 이자율 변동이 그렇게 막 내 인생에 크게 영향을 안 줘요. 근데 이 사람들은 조합원 한 명 한 명당 계속 달려들어서 괴롭히는 경우가 있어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도 그럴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미리 나의 의견을 제출하고 그 사람들의 연락을 안 받기 위해서 서면결의서를 제출하러 갔어요. 예, 조합 사무실은 제일빌딩 그 3층에 있어요. 예, 여기는 조합원들이 방문하는 곳이죠. 예, 그래서 이곳을 처음에 가서 조합 그 서면결의서 미리 나의 의견을 제출하는 나는 이렇게 투표하겠다 이거를 제출하러 갔는데, 그런데 내가 제출할 때 그 주민등록증 사본을 제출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팩스로 보내달라는데 총회 때 가서 주겠다 했지만 빨리 주고 말자 그러는 생각이 들어서 토요일 날 제가 쉬는 날 가서 사본을 주고 왔습니다. 사본을 주면서 사진을 찍었어요. 7월 6일, 어제 7월 6일이었나요? 자, 근데 거기만 들렸다 오면은 주변이 지저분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상의 팩트를 안 올렸었는데 다시 일상의 팩트를 적어서 올립니다. 어제는 그렇게 하고 이렇게 제출을 한 후에 롯데 가서 좀 뭐지? 이건 아니고. 자, 근데 거기만 들렸다 오면은 주변이 지저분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상의 팩트를 안 올렸었는데 다시 일상의 팩트를 적어서 올립니다. 어제는 그렇게 하고 이렇게 제출을 한 후에 롯데 가서 어머니와 만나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그러고 집에 왔습니다. 아, 물론 식사도 했고요. 거기 제일 꼭대기층에 일식집이 새로 생겼는데 거기서 먹었네요.
전에도 말했죠. 구매 내역을 올리는 이유는 돈 자랑이 아닌 타인이 대신 대납했다는 사기를 없애기 위해서예요. 제가 박이율이 부모가 혹시 거기에 그 뮤직비디오, 그날 뮤직비디오랑 관련 있는 거 아닌가? 제가 그 노래를 착각했네요. 그날 뮤직비디오가 아니라 어떻게 사랑이 그래요? 라는 뮤직비디오랑 관련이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하면은 좀 전에 가게 문 오픈할 때 옆에서 담배를 피고 있는 사람이, 건너편 편의점 온 사람이 담배 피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커플이었어요. 자전거 타는 커플. 그런데 담배 냄새가 가게로 들어오니까 조금 다른 데 가서 펴주면 안 되냐 부탁을 했었는데 조금 퉁명스럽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저 오픈할 때, 예, 그 내부는 청소를 다 했고 이제 외부 청소하려고 그러는데 솔직히 그 옆에 담배 피는 사람들이 밉긴 했죠. 물을 뿌릴 때 저는 그 청소할 때 물 많이 뿌리거든요. 저기 건너편 주차요원은 제가 물 뿌리는 거 굉장히 많이 봤을 거예요. 근데 그 물 뿌리는 게 좀 튀었나 봐요. 예, 제가 세게 뿌리긴 했어요. 튀었나 봐요. 그 남자가 울그락불그락해서 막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데 짜증나더라고요. 저도 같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거기 좀 비켜달라 그러지 않냐? 여기 물 뿌리는 건 나는 항상 하는 일인데 왜 그러냐 막 그러면서, 예, 저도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죠. 그런 다툼이 있고 나다가 물 뿌리다가 저도 제 옷에 물을 쏟기도 했습니다. <laughs> 어쨌든 그 사람은 분명히 물 뿌리는 거에 의미를 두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제 앞에서 자기가 들고 있던 생수를 막 뿌리는데 저는 그냥 뿌리라 그랬죠. <laughs> 솔직히 그런 게 싫으면 그냥 가면 되는데, 그쵸? 저도 그 일 있고 나서 엄청나게 속상해서 심정이 울그락불그락 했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혹시 그 여자분이 닮은 것 같나라는 어거지 <laughs> 생각이 났어요.
검색해보니 그 이름이 검색되진 않고 이런 여러 가지가 검색이 되네요. 그 뭐지? 뉴스에 나긴 했네요. 그쵸. 뉴스에 나겠죠. 방송 나왔으니까. 근데 그 주인공들이 이렇게 뭐 위키나 위키리스트 뭐 이런데 검색이 되진 않네요. 어쨌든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무당이나 퇴마사 쪽으로 자신의 인생을 돌린 사람들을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편인 쪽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걸 보고서는 아, 이 사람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고, 나를 스토킹하는 사람들이 그래 너희도 무당이 되라 차라리, 그런 생각도 있었고, 그리고 보다 보니까 그냥 젊은 사람들 같아 보이는, 내 나이 또래에서 보면요, 그런 게 좀 재밌기도 하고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굉장히 응원을 했습니다. 근데 그 부모스러운 사람이 내 눈앞에 보였어요.
근데 아까 그런 일이 있고 나니까 좀 만약에 진짜 이 내가 TV를 시청했던 사람의 부모가 맞다면 좀 괘씸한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왜 남의 가게 앞에서 굳이 담배를 폈으며 그 담배 핀 것과 관련해서 좀 멀리 떨어지면 될 것을 굳이 물 좀 쳤다고 그렇게 이상한 여자 취급하면서 뭐 전화를 하겠다는 둥, 뭐 신고를 하겠다는 둥 협박을 하고 가는지 좀 웃겼어요. 생각해보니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사랑이 그래요 라는 노래의 OS, 그 뮤직비디오에 나왔던 사람과 닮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냥 저의 느낌입니다. 기분이에요. 그 남녀 짝짓기 개짓거리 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까 그날이라고, 그날 OST의 뮤직비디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사랑이 그래요. 왜냐하면 저희 카페 앞에서
뭔가 난동을 치고 간 남녀가 있는데 그 사람들이 부부인지 아닌지 그건 내가 잘 모르겠고, 자전거를 타고 가는 커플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담배를 피더니 난동을 치고 가거든요. 그래서 뭘까? 아, 이게 뭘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생각해보니까 그 여자분이 남자를 말리던 여자분이 남자는 막 울그락불그락했고, 예, 남자를 말리던 여자분이 이 사람 엄마일 수도 있겠다. 나이대가요. 나이대랑 외모 생김새가 좀 그럴 수도 있겠다 싶어서 검색을 하다가 이런 게 떴네요. 뉴질랜드에서 보컬 그 음악을 전공했었군요. 예, 저 축구도 하고, 축구도 했나요? <laughs> 그 나이면은 뭐 전공이 이래저래 바뀌다가 자신의 직업을 만든 거 아닌가.
어쨌든 박유열이란 사람 저는 시청자입니다. <laughs> 시청자. 예. 퇴마사. 왜냐면은 내 주변이 지저분하면 무당이 나오는 걸 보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꾸 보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 사람들은 그런 걸 없애는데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텔레비에 나왔으니까 그 사람들은 자신의 직업적으로도 조금 이득을 보는 거 아닌가요? 오늘 우연히 성경을 제가 좀 성격이 울그락불그락할 때 그 천문학 책이나 <laughs> 점성학 책이나 성경책 혹은 불교책 그리고 티벳사자에서 뭐 이런 책을 봅니다. 거기에는 죽은 자들의 지혜가 많이 들어있어요. 예. 성경도 죽은 자들의 지혜가 많이 들어있어요. 사람들은 모르지만 <laughs> 어쨌든 그거를 첫 페이지를 성경을 폈는데 이런 말이 그 한 번에 펼친 페이지에 들어있었어요. 우둔한 자는 부정한 짓을 즐기고 슬기로운 이는 지혜를 즐긴다. 근데 이 말이 오늘 와닿네요. 예, 빨리 평정심을 찾자. <laughs> 평정심을 찾자고 생각나는 노래가 하나 있는데, 예, 시몬스 어쩌고저쩌고 시몬스 침대로 유명한 <laughs> 예, 광고를 해버렸네요. 뭐 광고 효과가 있겠어요. <laughs> 예, 흔들리지 않는, 예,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침대로 써봤습니다. 우둔한, 이건 붙여놓으려고 프린트했어요. 칼 구스타프 융은 진정으로 혼란을 겪는 사람들을 돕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예. 이 책을 읽었다는 이 책에 대한 내용이 그 사람의 글이 있다는 거는 이 사람은 이 티벳 사자의 서나 여기 나온 이집트 사자에서 등등등, 예, 무서움을 무릅쓰고 두려움을 무릅쓰고 이 책을 모두 봄으로써 이 책에 나오는 그러한 혼란체를 겪는 사람들의 정신 상태를 진중하게 분석하고 싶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예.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을 참 대단하게 봅니다.
제가 이 책이 불교 서적에서 나온 것도 있어요. 티벳 사자에서가. 그런데 저는 그 서양인들이 보는 풀이법이 더 쉽게 느껴져서, 예. 그래서 저는, 어머나. 그래서 저는 이 책을 구매를 했어요. 이거 정신세계사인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 티벳 사자에서. 제가 한동안 엄청나게 힘들었을 때 봤던 책입니다. 제가 최근에 에반게리온을 봤는데, 에반게리온이 제가 2000년도에 누군가 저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에반게리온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근데 나를 보고 그 얘기를 하는 거를 저는 이해를 못했거든요. 왜 나한테 그 얘기를 굳이 하나? 그냥 그 사람이 재밌게 봐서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다른 의도라면 저는 에반게리온을 지금 봤어요. 2024년에. 예. 며칠 전에 보기 시작했습니다. 2024년에 에반게리온 만화 95년도에 나온 일본 만화를 봤습니다. 거기 처음에 인트로에 보면은 천사와 목자, 천사와 목자, 뱀파이어 같은 목자, 천사와 목자 두 가지를 합친 캐릭터를 그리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내용이 랩실에 있는 사람들이 우주 혼란체와 싸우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거를 어떻게 제3자가 보면 랩실로 보이고, 어떻게 제3자가 보면은 그 탑승자, 운전자가 희생되는, 그리고 그 탑승 로봇은 실제 로봇인가, 거기에 남자 주인공은 처음에 탔을 때 그 기계의 눈을 봐요. 탑승한 로봇의 눈을 봅니다. 그런 걸 보면서 천사와 목자를 조종하는 사람들에 대한 내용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네요. 에반게리온. 제가 아까 좀 울그락불그락 할 때 이런 것을 봤습니다. 자궁문을 닫는 5번째 방법. 이게 원픽으로 티벳 사자에서의 책에서 열렸어요. 자, 보라, 모든 것은 나의 마음이다. 그리고 이 마음은 텅 빈 것이고 태어나지도 않으며 죽지도 않는다. 저는 이 문구를 읽고 닫았습니다.
일상을 유지하는 생활의 지혜에 종교의 벽을 허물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검색해보니 그 이름이 검색되진 않고 이런 여러 가지가 검색이 되네요. 그 뭐지? 어 뉴스에 나긴 했네요. 그쵸. 뉴스에 나겠죠. 방송 나왔으니까. 근데 그 주인공들이 이렇게 뭐 위키나 위키리스트 뭐 이런 데 검색이 되진 않네요. 어쨌든.